안녕하세요. 투데이썰입니다. 오늘 소개할 사연은 자유를 꿈꾸며 시작한 자영업이 지옥이 됐다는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회사 다니기 싫다고 가게 차릴 생각이신 분들, 이 사연 끝까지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세 살입니다. 딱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대기업에서 일했습니다. 연봉 사천 정도, 복지도 나쁘지 않았고 남들 보기엔 꽤 안정적인 직장인이었죠. 그런데 저는 회사 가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월요일 아침이면 배가 아프고 회의 들어갈 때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상사 눈치, 후배 실수, 고객 클레임, 이게 내 인생인가 싶은 생각에 결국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어요. 내 가게 차려서 내 마음대로 일하면 얼마나 좋을까? 누구 간섭도 없고 시간도 내가 정하고 성공하면 돈도 더 벌 수 있고. 그렇게 무작정 혼밥 전문 분식집을 오픈했습니다. 퇴직금 이천만 원에 대출 삼천만 원. 이게 내 인생의 리셋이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처음엔 좋았어요. 가게 인테리어 고르고 메뉴 개발하고 간판에 제 이름 들어간 거 보는데 진짜 뿌듯했죠. 근데 오픈한 첫날 손님이 세 명, 둘째 날은 한 명, 셋째 날은 아예 영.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알바 쓸 여유도 없어서 장사, 서빙, 계산, 뒷정리 전부 혼자 했어요. 새벽 다섯 시에 시장 가서 재료 사고 밤 열한 시까지 문 닫고 마감하고 집에 오면 자정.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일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돈이 안 남아요. 월 매출 팔백만 원 나와도 재료비, 임대료, 공과금, 배달 수수료 떼면 남는 게 백만 원도 안 됩니다. 월세도 밀리고 카드값 연체되고 통장 잔액은 마이너스 삼만 팔천 원. 그걸 본 순간 진짜 숨이 턱 막혔습니다. 가끔 친구들이 물어봐요.
야, 너 자영업 하니까 자유롭고 좋지.
웃으면서 말은 해요. 뭐, 뭐 그렇지. 근데 속으론 응, 난 지금 죽고 싶어. 솔직히 요즘은 그때 회사 그만두지 말걸. 그 생각을 하루에도 열 번씩 합니다.
이 사연을 들으며 혹시 나도 회사 그만두고 가게 차릴까 생각 중이신가요? 사연자님의 말을 끝으로 대신 전해드립니다. 자영업은요, 자유가 아닙니다. 자유로워 보이는 누군가는 당신이 잠든 시간에도 일하고 있을 겁니다. 직장이 지옥이라면 자영업은 지옥에 직접 불 피우는 겁니다. 자영업은 선택이 아니라 각오입니다. 쉽게 덤볐다가는 정말 쉽게 무너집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진심 어린 사연이 당신의 인생을 지켜줄 수 있기를 바라며 투데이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